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라는 책이 나온 적이 있죠. 좀 됐습니다. 이 책이 나오고 나서 조금 뒤에 잇따라서 이를 패러디한 그런 말들이 또 책들이 많이 회자되어졌습니다. 예컨대 뭐 교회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 목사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 장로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는 등 이러한 말들이 회자되고 또 책의 제목이 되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심했으면 목사가 죽어야 교회가 살고 장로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말까지 나왔겠습니까? 목사로서 이런 말을 들으면 속상하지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라는 책망을 들었을 때에 얼마나 많이 속상했겠습니까? 아, 그들이 속상했던 심정을 이해하지 못할 일도 아닌 듯 싶습니다. 목사와 장로가 죽어야 교회가 사는 것이 사실이라면은 교회는 목사와 우리 장로님들이 바로 서기만 하면 희망이 있다는 말이기도 하지요. 어떤 물건이든지 가만히 두면은 시간이 흐를수록 먼지가 쌓입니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막 태어난 갓난아기의 보드라운 살같도 세월이 많이 흘러가면 딱딱해지고 거칠어집니다. 두꺼워집니다. 껍데기가 많이 쌓였다라는 말입니다. 교회에서 비교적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부류가 목사와 장로님들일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껍데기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쌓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목사와 장로님들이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말이 나온 듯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세월이 오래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신앙의 껍데기가 쌓일 확률이 가장 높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목사와 장로님들이 죽어야 교회가 산다는 말에 물개 박수를 치면서 그래 그래 고개를 끄덕이는 것으로만 우리가 끝나서는 안 될 것이고, 우리 개개인이 특별히 신앙의 연륜이 깊은 사람일수록 더더욱 더 내 자신의 신앙을 살펴보면서 나도 모르게 쌓여있는 먼지가 뿌옇게 쌓인 이 신앙의 껍데기들을 자주자주 벗겨내는 작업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부드러워지고 그래야 무엇보다도 먼저 내 신앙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해에는 새 믿음으로 새 인생을 살게 하소서라는 주제의 네 번째가 되는 껍데기 신앙을 벗어버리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강론하고자 합니다. 새 믿음이 되려면 껍데기 신앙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대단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갈, 갈, 알, 날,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며 그의 하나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겨하는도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의로운 판단을 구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오늘날 이런 사람의 신앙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면 여러분 어떤 평가를 내리실까요? 사실 신앙이 대단하지 않나요? 여기에다가 삼 절에 보면 금식까지 합니다. 이 정도면 우리의 신앙과 비교할 때에 우리가 기가 딱 죽을 정도까지 됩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지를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금식하는 사람의 마음을 알아주지도 않으십니다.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잠시 단지 금식만이 아니라 이 사람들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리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이들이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십니까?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이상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실까요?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겉과 속을 다 아시기 때문이에요. 한 아이가 대문 밖에서 어머니에게 혼나고 있었습니다. 학교를 빼먹고 친구들과 놀러 갔다가 엄마에게 들킨 것이었어요. 한참 꾸지람을 듣던 아이가 가방을 메고 나가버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그 집 앞을 지나가는데 또다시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제 학교 갔다 왔니? 안 갔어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거짓말 할래? 그러니까 정말 학교 갔다니까요. 오늘은 엄마랑 같이 가자. 어머니가 아들의 손을 잡고 대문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학교 앞에서 아들을 이제 학교 정문에서 돌려, 어, 안으로 돌아보내고 돌아선 어머니는 가방에서 지팡이 하나를 꺼냈습니다. 어머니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습니다. 이 광경을 처음부터 지켜보던 한 분이 그 어머니를 부축해드렸습니다. 그 어머니는 아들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요즘 아들이 친구들과 어울리느라 학교에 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엄마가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요.
물었어요. 아들이 학교에 가지 않는 걸 어떻게 아셨어요? 맹인인데. 그 어머니가 대답을 하기를 눈이 안 보여도 다 압니다. 학교 다녀온 날에는 아들 몸에서 나무 냄새, 교실 냄새, 점심에 먹은 밥 반찬 냄새가 나요. 학교에 안 갈 때는 담배 냄새, 매연 냄새가 나요. 매일 맡는 아들 냄새를 제가 어떻게 모르겠습니까? 이 세상 모든 엄마는 다 압니다. 그런 대답을 했어요. 예, 그래요. 엄마는 자식을 다 압니다. 때로는 알고 속지만, 속아주지만 다 알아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어찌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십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냥 껍데기를 가득 쌓아둔 채로 형식적으로 하는지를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내 신앙의 껍데기를 다 아세요. 하나님은 그 사람의 금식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삼 절 하반절에 보시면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알고 계시잖아요. 금식을 왜 합니까? 어떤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겁니다. 세상에 많은 중요한 일들 중에 하나가 먹는 일이에요. 먹는 일은 아주 즐겁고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먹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기도합니다. 이게 금식이에요. 그런데 이상한데 먹는 것까지 포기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려고 금식하는데 뭘 찾아요? 오락거리를 찾습니다. 이런저런 일에 관심이 많습니다. 사람들을 시켜서 이런저런 일들을 하도록 합니다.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겉모습은 금식을 하는데 실제로 그 마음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보면 아이고 저 사람 금식하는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아세요. 이 친구 금식하는 거 아니네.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또 사 절에 보시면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금식한다는 것은 자기의 혈기나 자기의 욕심 등을 다 포기한다는 말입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기도하는데 무엇에 혈기를 부리고 무엇을 더 욕심내겠습니까? 죽는다는데.
그런데 이상합니다. 이 사람은 금식하면서 싸웁니다. 여전히 혈기가 가득하여 주먹으로 사람을 칩니다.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금식하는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을 지으셨어요. 사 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먹는 것까지 포기하면서 기도하는 그 내용, 금식하면서 하는 그 내용은 그냥 테이프 틀어놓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든 안 들어주시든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내 기도 목소리가 하나님께 꼭 상달되어져야 된다. 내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기도의 내용들이 꼭 하나님께 올라가서 꼭 응답되어지고 기도의 응답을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간절함도 없고 애탐도 없다는 말입니다. 이런 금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시지요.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즉 금식하는 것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머리를 숙인다고 해서 굵은 베를 입고 재를 편다고 해서 다 금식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 당시에 금식하는 형식적인 모습이 이런 거거든요. 머리를 숙이고 굵은 베를 입고 재를 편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게 다 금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금식하는 흉내만 낸다고 해서 다 금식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반문하십니다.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느냐? 이것을 어찌 금식이라고 하겠느냐? 이런 금식을 내가 어떻게 받겠느냐? 결국 금식하는 껍데기만 있고 알맹이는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다. 본문은 금식을 하나의 예로 들었지만 금식만이 아니라 신앙생활의 전반이 다 이렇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의 말씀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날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의로운 판단을 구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런 모습들이 다 신앙의 껍데기고 진짜 있어야 할 알맹이는 하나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내린 진단이에요. 알맹이가 없이 껍데기로 쌓여있는 신앙을 책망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결국 이 말씀은 껍데기 신앙을 버려라 라는 말씀입니다.
찬바람이 부는 십이월, 이제, 이제 작년 이제 십이월에서 올 이제 이월까지는 우리나라 저 바닷가에 알맹이가 꽉 찬 그런 계절이죠. 지금이 이제 대게철입니다. 그런데 다른 때에 가면 게가 겉모습은 게인데 열어보면 알맹이가 아주 빈약합니다. 꽉 차 있는 것은 아마 다른 외국산에서 가져온 걸 거예요. 이런 게는 그냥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알맹이 없는 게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알맹이 없이 껍데기로만 치장하고 있더라는 말입니다. 어찌 하나님께서 이들의 신앙을 보며 기뻐하시겠습니까? 어찌 이들의 신앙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종교적 껍데기로 쌓여 있으나 알맹이가 없는 그러한 그 당대의 그러한 종교인들을 향하여서 화 있을진저 너희 외식하는 자들아 책망하셨어요. 이 껍데기로만 덮여있는 너희들아 그랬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속은 엉망이에요. 겉은 아름다워 보여요. 껍데기는 좋아 보이는데 안이 엉망이에요. 이들의 껍데기 신앙, 외식과 위선에 가득 찬 신앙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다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예수님께서 껍데기 신앙을 가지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그들을 향하여 책망하시는 말씀들입니다. 오늘 우리도 역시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가 있습니다. 껍데기에 가득 차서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헛되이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을 때에 헛되고 부질없는 껍데기 신앙이 되고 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신앙의 껍데기만 있고 알맹이가 없는 이들의 모습에 대해서 허물이다, 죄다 그렇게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만일 우리가 이런 껍데기 신앙으로 둘러싸여 있다면 신속하게 이것을 벗겨버려야만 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의 알맹이는 뭘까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금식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죠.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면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이란 어떤 것인가를 말씀하죠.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고 모든 멍에를 꺾어 자유하게 하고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주고 거리를 방황하는 빈민을 집에 들여 먹을 것을 주고 헐벗은 사람에게 입을 것을 주고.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 금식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의 알맹이가 뭡니까? 이 말씀들을 다 정리하고 한 단어로 딱 표현하면 사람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금식하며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사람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사람을 사랑하는 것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알맹이인 거예요. 사람을 사랑하지 않은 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행하는 모든 종교적인 행동들은 껍데기에 불과한 겁니다. 그럼 사람 사랑하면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어떨까요? 물론 그것은 단순히 휴머니즘일 뿐입니다. 성경은 사람 사랑을 강조하면서도 반드시 이 사람 사랑의 근원에 대해서 말씀하죠. 그 근원은 항상 하나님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신앙의 껍데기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하는 것이 껍데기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의로운 판단을 구하는 것이 껍데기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 것이 껍데기 신앙은 아닙니다. 다만 이런 겉모습은 있는데 하나님 사랑하는 이 진정한 마음이 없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 모습이 사람 사랑하는 것으로 증명되지 않기 때문에 껍데기 신앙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의 신앙생활에 대한 예로서 오늘 본문에서는 안식일을 지금 한 가지 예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십삼 절에 보면 안식일을 말씀하면서 네 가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발을 금하며 발을 금하라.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오락을 구하지 말라. 네 길로 행하지 말라. 네 길로 행하지 마라. 사사로운 말을 하지 말아라. 자, 이 말씀들의 의미가 뭘까요? 우리는 여기 십삼 절에서 그 의미를 다시 찾아봐야 되는데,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그러니까 이 십삼 절의 말씀에 안식일에 관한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단어는 존귀하게 여기고라는 말입니다. 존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안식일의 정신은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어떤 행동을 하기 이전에 먼저 그 마음의 중심에 중요한 게 뭐냐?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라는 겁니다. 이게 알맹이입니다. 안식일을 왜 존귀하게 여겨야 됩니까? 안식일 자체에 무슨 인격이 있기 때문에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라라는 그런 말씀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럼 뭘까요? 안식일은 특별히 하나님만을 생각하기 위해서 구별해 놓은 날이에요. 그러므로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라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라는 뜻입니다. 이 안식일 제도를 하나님께서 주셨기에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은 곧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식일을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을 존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왜 이 주일을 존귀하게 여겨야 하는지에 대한 대답은 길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짧게 해야 됩니다. 따지지도 묻지도 말고 본문에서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라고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안식일 제도를 사람에게 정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설명이 필요할까요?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여기에서부터 모든 행동들이 파생되는 겁니다. 만일 주일에 시간 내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냐? 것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우리는 주일이 되면 예배를 드립니다. 또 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인생을 산다는 믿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그런 신앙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거든요. 내가 하는 일 가운데서 물질이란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을 드러내는 이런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이것이 신앙의 알맹이입니다. 이런 마음이 없이 그냥 주일을 지키는 것, 예배를 드리는 것은 껍데기 신앙인 것이죠.
신앙의 껍데기를 버리고 신앙의 알맹이를 제대로 챙길 때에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과 십사 절 말씀이 그 축복의 내용입니다. 팔 절의 말씀 보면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이 빛은 축복의 하나의 그림이에요. 이미지입니다. 팔 절에 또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치유와 회복의 축복입니다. 또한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보호하심의 축복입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기도 응답의 축복입니다. 앞에서 금식할 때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는데 이제 신앙의 껍데기를 버리고 알맹이를 제대로 갖추니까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십 절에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빛을 주신다라는 것은 인생의 문제가 사라지고 밝게 될 것이다 라는 축복이에요. 십일 절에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인도의 축복입니다. 십일 절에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영혼의 만족의 축복입니다. 또 십일 절에 너는 물샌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풍요로운 삶의 축복입니다. 십이 절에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자손의 축복입니다. 현재의 부모보다 자손들이 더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즐거움의 축복, 평안의 축복입니다. 이상의 축복들은 뜨내기 점쟁이의 말이 아니고 지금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십사 절 끝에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것은 이걸 지금까지 하셨던 그 축복의 말씀들을 다 하시고 나서 도장을 딱 찍는 겁니다. 사인을 하는 거예요. 도장을 찍고 사인을 한다는 것은 그 내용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는 하나의 증거지요. 하나님의 명예를 걸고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나님의 영광을 걸고 반드시 실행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가지고 오랜 주일학교를 거쳐서 신앙생활을 계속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믿더라도 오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별 생각 없이 나도 모르게 신앙의 껍데기들이 한 겹, 두 겹 쌓일 수가 있습니다. 털어버려야 되고 벗겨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신앙의 껍데기를 덮어 쓰고 신앙생활을 하는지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사람이 내 신앙을 칭찬해 주는 것에 너무 그렇게 좋아하지 마시고 내 자신을 늘 성찰하면서 신앙의 껍데기를 벗어 던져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껍데기를 벗어 던져버리고 신앙의 알맹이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그런 신앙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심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해서 우리가 주일을 존귀하게 여기는 모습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매일매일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살겠다는 결단의 믿음을 갖고 주일을 지내고, 이 믿음으로 삶의 현장으로 다시 나아가서 월요일부터 열심히 내 일을 우상화하지 말고, 내 일을 욕심을 태우는 어떤 통로로 삼지 말고, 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그런 모습들이 드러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마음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사람 사랑을 내 형편에서, 내 환경에서 실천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